놀러오니까 좋다.
어, 날씨도 너무 선선해.
근데 여긴 어디야?
어, 몰랐어?
왜? 어딘데?
여기 거기잖아.
어디?
개, 그, 강.
개. 그 뭐? 앙? 강, 강, 개강! 아, 아, 개강, 개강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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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악몽이 다 있어. 근데 현실은 개강 맞음. 아, 사실 나 좀 설레. 가타끼를 살 거란 말이지. 우선 시험 족보로 장학금과 피티도 끊어놨고 다섯 시에 일어나려면 아, 거의 미라클 모닝인데?
오히려 좋아. 응? <laughs> 와, 서핑 대존재! 아, 방학 버킷리스트였는데 하루 전에 겨우 클리어했네? 근데 서핑 말고 이룬 게... 에이, 그만 알아볼래.
아, <laughs> 아, 유튜브 겁나 재밌네. 어, 잠깐. 나 강남역 지난 거야? 아, 나 강남에서 뭐 하려고 했지? 아, 전공책. 모르겠다.
어서오세요, 벤다. 아, 방학 막날 실화야? 그래도 간만에 뗀동 모이겠는데 일러스트 동아리도 너무 떨려. 어쩌면 나 인티 작가로 성공하는 거 아니야?
저기요.
네, 고객님. 어, 그거 너무 찰떡이세요. 나 옷가게나 차릴까?
음, 벨탭, 다이어리, 이어폰, 학생증까지 준비 완료. 어, 런키? 도와달라는 건가? 아, 거절 못하겠어. 언제 어디 카페에서 만나지? 에이, 좋게 좋게 생각하지 뭐. 아, 역시 여름에 롯데월드! 과제만 생각 안 났으면 아, 막차까지 그냥 노는 건데. 그냥 하지 말까? 라기에는 교수님, 아, 너무 무서워. 해상특급만 타고 누크 만나야지.
양 만 백오십 마리. 양념치킨 먹고 싶다. 배고파. 아, 방학에 맨날 늦게 자서 잠이 안 와. 밤샐까 그냥? 사람은 왜 아침에 일어나야 될까? 음, 로또 당첨되면 돈 많은 백수. 오늘 일찍 가서 꿀자리 찜해야지. 아, 안 돼! 아, 아, 다음 버스 십 분 뒤인데. 아, 지각만 하지 말자. 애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여기 어디야? 학교 지나친 거야? 아, 나 휴학 갈까?